충북 지역에 올해 첫 폭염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보름 동안 폭염특보가 이어지면서 온열 질환자와 가축 폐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더위에 지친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서 있기만 해도 땀나는 요즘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불쾌지수 다운시키고 이제 시원지수 up시키자. 등골이 오싹한 시원한 탈출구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Go go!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민경입니다. 여러분 요즘 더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덥고 습하고 찝찝해서 진짜 견디기가 힘든데요. 감독님, 이번 여름을 어떻게 좀 보낼 수 있는 그런 곳 없을까요?
그럼 오늘 시원한 곳으로 한번 가보시죠.
시원한 곳이요? 어, 거기가 어딘데요?
가보시면 알아요.
가보면 안다고요? 그러면 너무 기대되니까 빨리 한번 가볼까요?
시원한 곳이 여기라고요? 오, 궁금한데요.
어, 여기 어디야? 너무 예쁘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인테리어도 굉장히 중세시대처럼 잘 돼 있고 예쁜데 시원함을 찾으려면 꼭 여기를 와야 한다면서요?
네.
왜요?
어, 더위하면 뭐가 제일 생각나세요?
더위하면요? 뭐 몸보신 해야 되니까 뭐 삼계탕?
음, 땡!
땡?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닙니다.
그럼 뭐가 있죠?
먼저 확인해 보러 가실까요?
등골이 오싹해지는 여름의 맛, 바로바로 빙수입니다. 같은 빙수라도 특별한 맛과 특별한 식감이 있다면 더없이 좋겠죠? 우유 베이스로 곱게 갈아낸 빙수, 멜론까지 푸짐하게 올리면 완성입니다. 우와, 보기만 해도 시원한데요?
아니, 딱 보기에 굉장히 곱게 갈려져 있고 또 동글동글 귀여운 멜론과 멜론맛 아이스크림까지 있어서 비주얼적으로 너무 예쁜데 일반 빙수랑은 조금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빙수는 어, 목화솜처럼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
목화솜 같은 식감이라고요? 부드러운 아이스크림까지 더해진 멜론 빙수. 녹기 전에 빨리 먹어봐요.
음, 왜 이 목화솜 같은 느낌이 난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뭔가 한 입 딱 넣었는데 입안 가득히 딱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딱 있고, 그러면서 또 바로 달콤함을 딱 남기면서 한 번에 사르르 사라지는 그런 맛이 있네요.
맞습니다. <laughs>
우유 얼음이 실처럼 가늘게 만들어지고 보기만 해도 포슬포슬 특별한 식감을 자아내는 부드러운 빙수가 탄생합니다. 이름도 이름하야 목화 빙수. 다양한 맛으로 골라 먹는 재미까지 있네요.
없어. 아, 이제 시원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추워지는데요?
그렇게 먹고 먹고 또 먹고 더위야 물러거라 빙수로 혼쭐을 내주는데요. 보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네요.
아, 으... 어, 와, 진짜 차가워요. 와, 전 여름하면 진짜 다른 생각들도 많이 했는데, 아, 시원함을 찾으려면 역시 빙수인 것 같아요. 빙수, 너가 더위 타파로 최고다.
더위 빙수로 해결 팍팍! 그리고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건 바로 공포 체험이었으니. 민경 씨, 멀리 안 나갈게요. 시원한 시간 보내세요.
전 여기서 이번에 어떤 테마를 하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지금은 여름이니까 자, 방과 후 십삼 교시를 하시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네. 아, 저 방과 후 십삼 교시요? 공포요?
네.
아, 저는 공포랑 안 맞아요. 공포만 해보면 오늘 무서워서 잠만 못 자지. 하지마, 하지마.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해보자. 새로운 경험이 될 거야. 그래, 결심했어. 한번 탈출해보는 거야.
여름 더위 탈출하는 또 하나의 방법, 등골이 오싹해지는 공포 체험인데요. 그런데 민경 씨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거죠? 방과 후 벌어지는 미스테리, 뒤돌아보지 마라. 아무도 믿지 마라.
싫어! <laughs> 싫어! 야, 가도 되는 거 맞아요?
네네, 멈춰 주시고요.
가는 거 맞아요?
힘으로 푸는 문제 없으니까 기기 파손에 유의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가지 마요!
지금 이 순간, 이 공기, 이 느낌, 뭔지 몰라도 소름이 끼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제 시간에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이게 시작이에요, 벌써? 와. 뭐야, 너무, 불 왜 이래? 어렵다. 아, 뭐가 있구나.
굳게 닫힌 문을 열어야 하는 첫 번째 미션, 사물함에서 열쇠를 찾아야 하는데요. 미, 민경 씨, 떠, 떨고 있나요? <laughs>
어? <laughs> 어, 열렸다. 아, 이거구나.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이런 거 같은데? 어, 됐다. 오, 열렸다. 아, 이거, 이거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왜 어두워?
어서 와. 나 혼자 심심했잖아. 도대체 방과 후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 교실 곳곳엔 소름 끼치는 흔적이 발견되기 시작하는데 누군가 있는 걸까요?
음. 여기 또 어디야? 오.
이거 <laughs> 뭐야?
힘으로 푸는 문제 없으니까 기기 파손에 유의 부탁드립니다.
뭐야? 이거 여는 거 맞아? 아닌가? 다 괜히 당겼나?
방과 후 교실을 탈출하는 방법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데요. 민경 씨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기 시작하네요. 무엇보다 너무 무서워요.
뭐야? 알려줘요. 이거 넣는 거 아니겠죠?
그럼 미션 하나 드릴게요.
네.
줄 매달렸던 데에서 노래 동요 하나.
네. 그러면 힌트, 힌트 얻게 해주시나요?
네, 그럼.
진짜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뭔데? 뭔데? 일부러 내린 거예요?
네.
아! 진짜 미워! <laughs> 진짜 싫어!
그리고 오랜 시간 탈출하지 못한 민경 씨, 소름 끼치도록 잊지 못할 추억을 가득 만들었다고 하네요.
문이 열렸나요?
아, 진짜 고생 많이 했는데 어, 이 여름에 정말 실내에서 뭔가 할 거를 찾거나 좀 더위를 타파하고 싶으시다면 가족이나 또 친구, 연인끼리 오셔도 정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약간 썸 타는 사람들끼리 와도 아, 무서워서 어머 오빠! 이러면서 조금 더 관계가 발전될 수 있지 않을까? 이곳에서 아주 더위 타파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골이 오싹한 여름의 맛, 소름 끼치는 공포의 맛, 여름 더위를 즐기는 우리들의 자세, 시원하고 오싹한 체험으로 더위에 맞서보세요. 기억에 남는 올해 여름, 불쾌지수는 날리고 행복지수만 남기자고요.